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훈이와
범입니다. 요즘 보니까 훈이께서는 좀 살이 좀 빠진 것 같은데 뭐 요즘 운동을 많이 하시나요? 뭐 다이어트를 하시나요?
그렇습니까? 요즘 운동도 많이 하지만 실은 제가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실은 약을 하나 복용했습니다.
어떤 건가요? 그 무슨 약이죠? 뭐 살 빼는 약이 있나요?
요즘 뭐 들어보셨을 거예요. 위고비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신문에 봤던 기억이 나네요.
예, 원래는 그 오젬픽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제 2017년도에 당뇨 치료약으로 approve 받은 약인데, 그 약이 이제 최근에는 몸무게를 줄이는데 굉장히 효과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위고비라고 하는 상품명으로 제약회사에서 다시 내놓은 게 있는데요.
네. 네. 예.
예, 그거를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몸소 한번 제가 한번 사용해 봤습니다. 예.
그 약 이제 기억나네요. 신문 같은 데 보면 유명 연예인이나 뭐 유명한 사람들, 뭐 일란 머스크라든지 그 유명한 연예인들이 그걸 맞고 나서 뭐 살이 빠졌다 그런 얘기가 나왔던 거죠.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저는 뭐 유명 연예인은 아니지만 저도 이제 좀 이게 아랫배 살을 빼고 싶어가지고 한번 써봤습니다.
네. 네. 써본 그 후기를 얘기하기 전에 그 약적으로 우리가 아무래도 의사니까 과학적으로 어떤 <laughs> 효과가 있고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 그런 거 좀 알아보는 게 좋겠죠.
네.
그죠?
오젬픽이라고 하는 약은 그전에도 이제 먹는 약으로도 있었고요. 보면, 예, 우리가 GLP-1 receptor agonist라고도 얘기하는데요.
네.
이제 GLP-1 receptor agonist를 작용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예, GLP-1이라 그러면 glucagon like peptide 1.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게 원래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 호르몬의 일종이죠. 우리 그 창자에서 만들어진다 그래요.
예,
근데 그게 어떤 작용을 하냐면은 먼저 우리 췌장에서 인슐린을 분비하는 거를 활성화시키죠. 그래가지고 인슐린이 많이 가면 혈당이 좀 떨어지고, 그 다음에 또 간에서 glucose, 그러니까 포도당을 만드는 걸 좀 억제시킨다 그래요. 그러니까 혈당이 그것 때문에 떨어질 수가 있죠.
떨어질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위장에서 소화되는 거, 그러니까 음식이 밑으로 내려가는 거를 좀 천천히 나게 해가지고 배를 불리게 한다.
그렇죠? 예.
그게 GLP-1인데 그 오젬픽이라는 거는 그 GLP-1이랑 비슷한 원리를 갖고 있는 역할을 하는 약이죠.
그리고 한 가지는 우리 뇌에도 작용을 할 수 있어가지고 식욕을 억제시킬 수 있다고 하던데, 그거는 어떻게 맞는 말인가요?
네. 네.
어떻게?
맞는 말이죠. 예. 원래 당뇨약으로 승인받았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데 식욕을 억제시키니까 뭐 식욕이 억제되면은 칼로리가 덜 들어오니까 예, 당뇨 조절 잘 되면서 또 비만도 줄어들는다고 그거는 당연한 거라고 보겠어요.
예. 있는 거고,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 여러 가지 이런 여러 가지 알려져 있는 메커니즘을 우리가 통틀어 본다면은 이걸 생각해 보면 당연히 이거는 당뇨약으로 굉장히 좋은 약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는데, 당뇨약으로 보다는 요즘에는 이제 알려진 거로는 이제 당뇨가 아니더라도 예, 비만, 우리가 영어로는 BMI라고 그러는데 body mass index라고 그러죠.
그렇죠. 네.
이제 그 body mass index가 높은 분들이 이 약을 복용하면은 이제 쉽게 이제 몸무게 조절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이제 알려졌고, 또 이제 그게 또 이제 우리가 뉴잉글랜드 저널에 또 나왔던 얘기가 또 이제 그 얘기고요.
네. 네. 예. 예. 그럼 얼마나 살이 빠지나요? 몇 퍼센트 정도 몸무게?
그래서 보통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제 몸무게가 있잖아요. 그 베이스라인에서 한 5%에서 10% 정도 빠지는 거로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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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지금 훈이가 이거 테스트용으로 한번 그 시도를 해본 거 아니에요, 이 약을.
<laughs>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본인의 경험담을 좀 얘기해 주시는 게.
아, 예. 뭐, 저는 뭐 당뇨는 없습니다.
네.
당뇨는 없는데, 아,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우리가 이제 피부 밑에 있는 그 피하 지방층에 이 약을 이제 주사를 합니다. 우리 학생 인슐린 주사하듯이 주사를 하는데, 그렇게 했더니 제가 느낀 것 중에 가장 큰 거는 항상 우리 밥 먹고 나서의 그 배가 부르다 그런 느낌 있잖아요.
예.
그 느낌이 하루 종일 지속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가 고프지 않으니까 음식을 덜 먹게 되는.
안 먹게 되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렇군요.
그래서 뭐 우리가 흔히 음식 조절을 하는 게 힘들잖아요.
예.
이제 음식을 못 먹게 되면은 뭐 짜증도 나고 막 이렇게 막 그런데 전혀 그런 게 느낄 수가 없었어요. 예.
어.
그래서 아, 제가 느낀 거는 또 큰 것 중에 하나는 아, 내가 정말 많이 먹고 있구나. <laughs> 예. 아, 이렇게 내가 밥을 작게 먹어도 전혀 생활하는데 지장이 없는데 그동안에 정말 버릇으로 내가 이만큼 밥을 너무 많이 먹고 있었구나 라는 거를 참 많이 느끼게 됐습니다.
예. 예. 그래서 결과적으로 살이 얼마나 빠졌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한 2% 정도 빠진 것 같아요. 제 베이스라인에서.
그래요?
예, 예. 2% 정도 빠졌는데, 아,
예. 그게 2% 빠졌는데 그게 간격이 얼마의 간격이에요?
그게 한 4주 정도요.
4주죠.
예, 예.
예. 그런데 그러면은 더 오래 사용을 하면은 살이 더 빠질 수 있나요?
더 빠질 수 있겠죠.
네,
우리 뭐 여러 가지 논문에 나온 것처럼 뭐 5%, 10%, 10% 정도까지 빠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사용했던 용량 굉장히 적은 용량을 사용했어요.
네.
예, 그래서 저는 뭐 어쩐지 좀 테스트만 한번 해보고 싶었기 때문에 제일 적은 용량을 사용했는데 뭐 크게 문제는 전혀 없었습니다.
네. 예.
뭐 예, 그쵸.
예. 그게 중요하죠. 지금 무슨 부작용이 있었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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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흔히 이제 우리가 그 말하는 부작용 중에 하나가 또 이제 우리가 이거를 바늘로 우리 피하 지방이 바늘로 찌른 거기 때문에 그 사이에 뭐 거기가 뭐 좀 뭐 피부에 피부염이 생길 수도 있고 뭐 감염이 생길 수 있는데 그런 거는 별로 전혀 없었고요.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전에 논문을 찾아보면은 또 흔히 있는 부작용 중에 하나가 이제 우리가 췌장염이 있는데 췌장염이라든지 아니면 신장에 문제 있는 경우에 뭐 신장 콩팥 기능이 이제 안 좋아진다는 그런 보고가 있긴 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적은 양을 사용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은 배가 아프다거나 뭐 그런 거는 전혀 없었습니다.
예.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 찾아보니까 부작용 중에 하나로는 갑상선에 무슨 종양이 생길 수가 있고 뭐 심하면은 진짜 운이 안 좋으면 갑상선 암도 생길 수 있다 뭐 그런 거가 나왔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거는 제 생각에 좀 더 이제 우리가 좀 이제 장기간의 데이터가 필요한 것 같아요.
예.
그게 갑상선 암에 대한 논란은 실은 이제 동물 실험으로만 이제 알려져 있는 거로 돼 있거든요.
예.
그렇지만은 아직 그 제약회사에서 말하는 바로는 갑상선 암의 병력이 있는 가족력이 있는 분들이나 그 전에 갑상선 암을 앓았던 분들은 오젬픽이나 위고비를 권하지는 않습니다.
예. 그리고 7월 초인가 그 뉴스에 잠깐 나왔던 것 같은데 뭐 아이슬란드인가에서 두 명이 오젬픽을 맞고 나서 무슨 자살 충동 같은 게 생겼다 그런 얘기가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확실치는 예, 그런데 확실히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그런 건 못 느꼈는데. <laughs>
그 두 명이니까 지금 많은 예.
예,
그런데 신문에 났던 걸 본 걸 기억이 남네요. 예.
그것도 좀 이렇게 지켜보긴 해야겠는데요.
네,
예. 근데 이제 실은 우리가 이 약이 그 2022년도 12월에 이제 우리 비만 치료를 위해서 approve 받았지만은 실제 마켓에 FDA에서 approve 받은 거는 2017년도부터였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데이터는 다 있을 거예요. 그죠?
네, 그렇죠. 예.
그리고 또 나머지 한 가지는 이제 한국에서는 어떻게 알고 계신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제 뉴욕에 있는 병원들은 이미 이제 오젬픽을 맞고 계신 분들이 장이 이제 소화를 시키는 속도가 너무 떨어져 있으니까 이제 만약에 뭐 대장 내시경이라든지 위내시경이라든지 아니면은 다른 뭐 수술을 받으셔야 되는 분들, 흔히 대부분 요즘은 뭐 저녁 드시고 나서 금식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오젬픽이나 위고비를 이제 복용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제 장이 소화를 시키는 속도 자체가 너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최소한 24시간 정도는 아무것도 식사를 하지 마시고 이제 병원 오시라고 얘기하니까 만약에 약을 복용하시는 분 중에서 그 뭐 시술이라든지 뭐 수술이 스케줄돼 있는 분이 계시다면은 꼭 이건 것도 이제 그 수술하시는 선생님이랑 이제 마취과 선생님이랑 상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 경험으로는 이 약을 이제 그만 맞고 나서부터는 다시 또 식욕이 좋아졌어요.
그래요?
<laughs> 그래서 요즘은 다시 많이 먹습니다.
어, 예.
그래요. 뭐 얘기 들어보니까 뭐 약에 살 빼는데 효과가 있는 것 같고 뭐 부작용도 크게 심한 건 아닌 것 같은데, 근데 결론은 이게 살 빠지는 이유가 식욕이 줄으면서 덜 먹으니까 칼로리를 덜 섭취하니까 살이 빠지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덜 먹고 운동해가지고 칼로리를 많이 써버리면 살 빠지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laughs>
다이어트의 가장 근본적인 원리는 굉장히 심플한 것 같아요.
네, 그죠.
제 생각에.
예.
무조건 작게 먹고 몸을 많이 쓰면 돼요.
예, 들어오는 칼로리보다 밖에 없어지는 칼로리가 많으면 살이 빠지는 거죠, 당연히.
그러면 살이 빠지는, 당연히 빠지는 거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대부분의 연구 결과가 식생활을 바꿔야지 살이 빠지지 운동을 많이 한다고 그래서 살이 빠지진 않아요.
예,
예.
예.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오젬픽, 위고비, 당뇨 약으로 개발된 약이지만 또 비만 살 빠지는 데 도움이 되는 약에 대해서 알아보고 지금 훈이가 직접 써본 경험까지 우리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훈이와 감사합니다.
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